휴대전화를 확인할 때 쾌락과 행복감을 주는 화학물질인 도파민이 뇌에 분비되고 있는데요. 이러한 이유 때문인 걸까요? 운전을 하면서 휴대전화를 사용하는 것이 큰 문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렇게 위험한 줄 알면서도 운전 중에 휴대전화 사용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는 걸까요? 운전 중 운전자 휴대전화 사용 제한 스마트 솔루션 애니타임, 실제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운전 중 휴대폰 사용 제한 장치 애니타임입니다. 블루투스 디바이스 무선 장치이고요. 운전석 근처에 이처럼 부착해두기만 하면 됩니다. 운전자 휴대폰에 애니타임 전용 앱을 설치하시고 나면 차에 타고 내리실 때 운전자가 아무런 조치를 하지 않아도 자동인식이 되는 스마트 솔루션입니다. 먼저 정차 중 사용이 가능한지 시도해 보겠습니다. 모두 정상적으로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주행 중 앱 사용이 가능한지 시도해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테스트해 볼까요? 차량이 움직이면 켜두었던 유튜브가 차단되고 차량이 움직이는 동안에는 다시 유튜브를 켜려고 해도 되질 않습니다. 카톡을 한번 켜볼까요? 인터넷을 한번 켜볼까요? 역시 주행 중에는 사용할 수가 없습니다. 차량이 정차하면 잠시 후 금지 마크가 사라지고 휴대폰을 사용할 수 있게 됩니다. 필요에 따라 차량 이동 중에도 예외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기능들을 옵션으로 설정할 수도 있다고 하는데요. 금일 테스트를 위해서 운전 중, 즉 차량 주행 중에도 예외적으로 사용 가능한 기능 두 가지를 옵션으로 설정해 두었습니다. 주행 중 전화가 가능한지 보겠습니다. 네, 주행 중에도 전화가 가능하네요. 내비게이션 앱을 켜고 출발해 보겠습니다.
운전 중 휴대전화 이용 제한 기술을 시연해 보았는데요. 버스 및 택시, 택배, 화물차, 어린이 보호 차량 등에 우선 도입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